자, 그린 앞에 있는 벙커, 아, 여러분들께는 정말 악몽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, 나는 뭐 벙, 벙커 개의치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대부분의 골퍼분들이라면 벙커에 들어가는 것을 더 두려워하실 겁니다. 아, 제가 그래서 이번 벙커 특집으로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. 첫 번째는 벙커의 기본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제가 퍼팅의 기본이라고 얘기를 예전에, 예전에 드렸을 때 거리감, 그 다음에 방향, 리딩 능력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를 했었는데 벙커에도 기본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두께 조절. 벙커는 절대 공을 직접 치는 샷, 물론 멀리 있는 페어웨이 벙커나 아니면 뭐 한 오십 미터, 육십 미터 이렇게 멀리 있는 벙커에서는 직접 볼을 타격을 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인 벙커에서는 모래 뒤 이, 삼 센티미터를 치기 때문에 두께 조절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. 공 뒤에 몇 센치 정도를 치냐에 따라서 거리가 바뀔 수 있거든요. 두 번째는 로프트 각입니다. 로프트 각이라고 하면 이 클럽 페이스의 이 각도를 얘기를 하거든요. 이렇게 이 각도도 마찬가지로 치는 순간에 내가 열려 있느냐 아니면 닫혀 있느냐에 따라서도 비거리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유념을 해 주셔야 되고요. 마지막에는 스피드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탑핑을 한번 딱 치고 나시면 멀리 갈까봐 이렇게 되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살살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벙커샷 할 때. 이 스피드를 또 일정하게 가속을 붙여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자, 첫 번째 두께 조절을 잘 하기 위한 방법을 얘기를 드리기 전에 자, 클럽에 대해서 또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. 제가 지금 웨지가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오십팔 도, 오십이 도, 뭐 사십팔 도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. 일반적인 벙커샷은 오십육 도, 오십팔 도를 주로 쓸 겁니다. 감독님 여기 자세히 한번 여기까지 클로즈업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여주시면 자, 오십팔 도랑 이 도가 보이나요? 여기 오십이 도, 여기 오십팔 도. 자, 그리고 그 밑에 보면요, 구십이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. 자, 여기 오십팔 도는 구라고 써 있고요. 오십이 도는 십이라고 써 있는데, 자, 이게 뭐냐면요, 바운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.
조용필의 bounce, bounce, bounce 이거 말고요. 네. 이 골프에서 바운스라는 단어는 이 웨지에 있는 그 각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제가 단순하게 좀 얘기를 드린다라고 하면 자, 이렇게 클럽을 바로 놓은 상태에서 저희 일반 아이언 클럽을 이렇게 똑바른 데서 딱 이렇게 놓게 되면 그냥 딱 붙습니다. 여기 밑에 솔이 바닥에 딱 붙는데, 자, 자세히 보시면, 자, 이 앞에 떨어져 있는 각도 보이시나요? 요, 여기에 각도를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똑바로 놨을 때, 자, 이 요 각을 저희가 바운스 각이라고 하는데, 이 바운스 각이 아주 높은 클럽들은 제가 전에 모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잖아요. 고운 모래에서 치는 방법, 아니면 모래가 아주 많이 이렇게 깊숙하게 있어서 푹신푹신한 이런 모래에서는 바운스가 많은 클럽을 쓰시는 게 좋겠고요. 딱딱한 모래거나 아니면 모래 입자가 좀 두꺼운 모래들이 있어요. 이런 데서는 바운스가 조금 적은 것을 쓰는 것이 훨씬 벙커샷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. 어, 저희의 그 마스코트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함 대표님을 좀 모시고 제가 두께 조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 대표님 나와주세요. 네. <laughs> 자, 여기서부터 어, 벙커샷이니까요. 풀스윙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. 한 뭐 반스윙, 하프스윙 정도로 해서, 자, 여기를 찍고 찍고 다시 찍고 찍고 해서 앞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바닥에 또 채를 놓으세요. 그렇게. 자, 빠르게 또 앞으로 앞으로 걸어가시면서 둘, 셋, 더 빠르게 더 빠르게. 자, 바닥도 찍어야죠. 좋습니다. 좋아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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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. 오, 잘하셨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선을 보면 이 선에 걸쳐서 맞은 것들이 상당히 잘하신 거예요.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사실 이렇게 하시라고 하면 여기도 치고 뭐 이렇게 두께 조절 잘 못하시는데 거의 대부분 이 선의 앞쪽 부분에 디보트가 났었거든요. 이 두께 조절을 잘하는 방법, 첫 번째로 연습 방법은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그 선의 앞에다가, 아니면 이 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. 이 선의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치면서 바닥을 찍는 연습을 두께 조절을 좀 많이 하시면 좋고요. 자, 두 번째 두께 조절이 아닌 이제 바운스, 조금 더 로프트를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어, 또 한 가지 연습 방법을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젖은 모래, 모래를 좀 깊게 파다 보면 밑에는 좀 젖어 있거든요. 젖어 있는 모래를 이렇게 딱 뜨세요. 하늘을 보게끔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내 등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 볼게요. 다시요. 자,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보게 됩니다. 자, 그대로 해서 등 뒤로, 자, 이렇게 넘겨 보세요. 자, 요것도 한번 해보실게요. 네. 자, 모래를 깊게 푹 파시고, 자, 백스윙에서 등 뒤쪽으로 넘기는 거예요. 자, 다시.
<laughs> 저희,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연습 많이 하시면 벙커샷 상당히 좋습니다. 안 되잖아요. 왜 안 돼요? 연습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. <laughs> 연습하면 돼요. 자, 이번에는 이거를 오른손 한 손으로 이렇게 들어 놓고요. 한 손으로 한번 그대로 해서 이렇게 한번 넘겨 보실게요. 자, 다시. 그렇죠. 왜 되세요? 네. <laughs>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 그렇죠. 그 느낌을 두 손으로 한번 해보실게요. 오, 나이스. 잘하셨습니다. 자, 저희 아마추어 골퍼의 어떻게 보면 어, 모델로서 나와주셨는데 이렇게 연습 방법을 지금 잠깐 얘기를 드렸는데도 되게 쉽게 하셨잖아요. 이 연습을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제가 좀 전에 얘기해드린 이 클럽 페이스에 모래를 담고 이렇게 넘기시라는 거는 왜 이 방법을 얘기를 드렸냐면요. 자, 다시 한번 제가 그냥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모래를 열어놓고 발을 묶고, 자, 이렇게 쳤을 때 하고요. 자, 또 한번 이번에는 클럽 페이스를 열고 약간 좀 전에 모래가 머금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백스윙 올라갔다가 발을 묶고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소리를 한번 다르다는 걸 느끼실 수도 있고요. 자, 모래가 떠지는 양이 좀 달라졌습니다. 그 저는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요. 그 수상스키 아니면 뭐 웨이크보드를 탈 때 아니면 스노보드도 마찬가지예요. 앞에가 살짝 들려 있죠. 만약에 앞에 플레이트가 들려 있지 않고 어, 만약에 직각이라고 하면 뭐 눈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물 속으로 이 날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이 바운스로 친다라는 건 결국에는 백스윙 올라갔다가 임팩트 때 이 솔 부분 뒤쪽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. 벙커샷은 이렇게 들어가야 모래 두께 조절을 조금 못하더라도 쉽게 탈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두 가지 방법, 그 두께 조절과 바운스를 잘 이용한 로프트의 이 각도를 잘 유지하면서 스트로크를 하면, 스윙을 하면 훨씬 벙커샷을 쉽게 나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. 자, 일반적인 저희가 벙커샷입니다. 그냥 좋은 자리에 이렇게 놓고, 자, 첫 번째 기본적인 벙커샷에서는 두께 조절을 잘해라. 그러니까 결국에는 공 뒤에 이, 삼 센티미터를 정확하게 파고만 들어간다라고 하면 클럽 페이스를 열던 닫던 웬만한 벙커에서 그린까지 다 탈출할 수 있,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두께 조절에 신경을 쓰시고, 두 번째는 클럽 페이스를 살짝 열면서 밑에 솔, 바운스를 이용해서 공 뒤에 모래를 쳐라. 마지막 세 번째는 과감하게 백스윙을 하프 스윙 정도만 해서 이렇게 피니시까지 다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마지막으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뒤에서 방향을 보시고 스탠스는 약간 핀보다 좌측으로 살짝 오픈 스탠스를 하고요. 자, 공은 가운데 살짝 오른쪽에다 놨습니다. 클럽 페이스를 열었고 공 뒤에 이, 삼 센티미터를 볼 거고요. 백스윙 올라갈 때는 기존에 어프로치 하듯이 그냥 스윙 하듯이 너무 길게 가지고 하지 마시고 살짝 코킹을 하듯이 이렇게 하프 스윙 정도까지 들었다가 스윙은 좀 과감하게. 자, 이렇게 샷을 한다고 하면 웬만한 벙커 아주 쉽게 탈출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잘, 어, 설명을 해드렸으니까, 어, 이번 기회에 좀 벙커샷에 대해서 완벽하게 탈출 있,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